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청명한 하늘과 함께 형형색색으로 옷을 갈아입는 가을이 왔어요. 가을을 맞이해서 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소위 액티비티 관광지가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충남에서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 베스트 사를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액티비티는 보령 패러글라이딩입니다. 전문가와 함께하는 이인승 비행체험은 날씨에 따라 적게는 십 분, 많게는 사십 분 동안 하늘을 나는 체험을 할 수 있어요. 새처럼 하늘을 날며 보령의 경치를 감상할 수 있다는 게 패러글라이딩의 묘미입니다. 해발 육백일 미터의 활강장에서 바라보는 보령의 풍경은 한국의 인터라켄이라 불릴 만큼 감동과 힐링을 선사했어요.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최고의 풍광을 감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늘에서의 스릴과 자유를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완전 짱짱짱! 그리고 소개할 액티비티는 부여의 ATV입니다. ATV는 네 개의 바퀴와 후진기어 등을 이용하여 산악 지형과 같은 주행이 힘든 곳에서도 주행이 가능한 레저 스포츠예요. 안전교육을 받고 헬멧을 착용하고 바로 출발했습니다. ATV를 타며 부여의 가을을 느껴요. 특히 올라가기 힘든 언덕이나 비포장 도로를 스릴 있게 달릴 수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ATV는 간단한 운전 조작으로 누구나 안전하게 오프로드에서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다음 소개할 액티비티는 부여 수륙양용 시티투어입니다. 시티투어는 국내 최초 해상과 육상을 넘나드는 수륙양용버스를 탑승하고 천정대, 낙화암, 궁남지, 정림사지, 부소산성 등 부여를 대표하는 관광지를 다양하게 볼 수 있어요. 투어는 관광지에 대한 소개를 버스 내 중앙 모니터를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가이드님께서 숨겨진 부여 이야기와 관광지에 대한 재밌는 설명으로 부여에 대한 이해와 재미를 한층 더 느낄 수 있었어요. 완전 신기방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액티비티는 부여여행의 하이라이트, 열기구 체험입니다. 열기구는 하늘 높이 날아가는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는 이색 체험으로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충남 부여에서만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열기구가 조금씩 떠올라 지상에서 멀어질수록 짜릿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숙련된 기장님과 함께 하늘 위로 올라갔는데요. 마치 지붕 없는 비행기에서 내려다본 풍경이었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역대급 경험을 한 것 같아서 매우 행복했어요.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지금까지 충남 액티비티 베스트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충남은 다음에도 또 방문하고 싶은 여행지임에 틀림없어요. 지금까지 충남의 액티비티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